세상을 무지갯빛으로 물들이는 자연 그대로의 선물, 꽃. 이 꽃으로 예술을 하는 여자가 있다.
꽃마다 향도 다르고요. 수색도 다르고.
맛과 향, 건강까지 책임진다.
안녕하세요. 꽃과 함께 살고 있는 여자 조혜임입니다.
그녀의 꽃향기 가득한 인생 지금 만나러 갑니다. 동해처럼 맑은 바다가 찾아오는 이들을 반갑게 맞이하는 충청남도 태안군. 하얀 모래사장을 수놓는 꽃들이 많아 꽃의 고장으로 불리기도 하는데, 봄, 여름, 가을 아름다운 꽃들이 팔색조와 같은 매력을 마음껏 뽐내는 이곳에는 꽃다운 인생을 살아가는 여인이 있다. 모종 신기에 바쁜 조혜임 씨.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배우러 온 거라서.
아, 그래요? 아, 이거 같이 오시.
식용꽃을 심는 농장이고요. 꽃을 씨앗부터 발아시켜서 직접 모종까지 키운 다음에 땅에다가 심는 작업까지 하는 곳이에요. 여기는 저희 엄마고요. 저희 엄마 친여동생, 저희 이모. 여기 이제 농장 같이 관리해주고 계시고, 저쪽 끝에는 여주로 귀농귀촌한 젊은 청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식용꽃 밭을 재배를 해서 이제 하고 싶다고 여기 멀리까지 와서 일 년째 배우고 있어요.
꽃밭의 꽃들만 해도 수십여 가지.
여기 보면 금잔화가 있고요. 이게 금붕어 입술을 닮았다 그래서 금어초꽃이거든요. 외국에서는 이 똑같은 꽃을 용머리를 닮았다고 해요. 그래서 dragon flower라고도 부르는 꽃이에요.
기계의 힘을 전혀 빌리지 않고 오직 사람의 손으로만 이루어지는 작업. 매 순간 보람차고 행복하다는 그녀.
아, 더운데 쉬엄쉬엄해. 싱싱한 꽃을 채취를 하잖아요. 그 꽃의 신선도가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싱싱한 꽃을 따서 바로 가지고 가서 꽃차로 재단을 해야 좋은 꽃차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따자마자 이제 들고 가서 꽃차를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 돌아가는 길이 멀게만 느껴진다. 그렇게 십여 분 달려 도착한 작업실. 갓 딴 식용꽃을 깨끗하게 씻는 그녀. 일이 급하지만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밥도 직접 다 해서 먹고요. 배달 음식이나 나가서 식당에서 점심을 해결하지 않거든요. 같이 밥을 해서 먹고 같은 꽃을 따고 같은 꽃을 다루고 하다 보니까 좀 웃음도 많고요. <laughs> 그렇게 지내다 보니까 가족처럼 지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 여느 회사는 분위기가 좀 달라요. 예.
식사 준비를 도와주는 건 그녀에게 늘 든든한 지원군인 어머니다. 오늘 메뉴는 어떤 건가요?
예, 꽃밥에, 꽃 비빔밥에, 그, 꽃 냉채국. 일단은 이쁘다는 거. 일단은 또, 그 다음에는 밥, 그 이쁘니까 이쁜 만큼 먹을 때 행복하다는 거. 안 그렇습니까? <laughs> 이쁜 만큼 안 행복하겠습니까? 그죠? <laughs>
신선한 꽃을 갓 지은 밥 위에 아낌없이 투하하면 눈과 코 그리고 입이 행복한 꽃 비빔밥이 완성된다. 그리고 하나 더.
네, 요것도 식용꽃으로 만든 얼음이에요. 꽃 얼음. 예쁘죠?
꽃 비빔밥이라니 어떤 맛일지 도무지 예상되지 않는데 이렇게 먹어도 괜찮은 거 맞죠?
이게 아무 꽃인 것 같아도 저희가 직접 길러서 이렇게 아무 때나 반찬 없을 때 따서 고추장 하나 넣고 비벼 먹어도요. 진짜 이거보다 더 맛있는 게 없죠, 저희한테는. 네.
없는 식욕까지도 돋워주니 식용꽃이야말로 숨겨진 반찬 도둑이란다. 그렇게 텅 빈 위장을 맛과 향이 가득한 꽃 비빔밥으로 든든하게 채워주고 난 후 본격적으로 꽃차 만들 준비에 나서는데 흔히 가정에서 볼 수 있는 찜기 안에 한지를 깔아주는 것으로 꽃차 작업이 그 시작을 알린다.
지금은 한지를 깐 거예요. 그래서 이 한지가 꽃에 있는 수분도 먹고요. 네, 잡내가 나지 않게.
한지를 깐 뒤에는 꽃을 놓아두는데 이때 서로 겹치거나 닿지 않도록 하나씩 두는 게 꽃 닦는 과정의 중요 포인트다.
꽃 모양을 살려서 그대로, 그래도 병에 넣었을 때도 예쁜 게, 꽃차는 무조건 예뻐야 되는 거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이 예쁜 거를 그대로 유지하게끔, 네, 재단을 하는 게 방법이에요.
꽃의 형태와 색을 원형 그대로 고스란히 살려야만 하는 덕분에 꽃을 쪄낼 때 불 조절 역시 섬세하게 이루어져야만 한다고.
이렇게 이제 약한 불로, 센 불로 하면 꽃이 다칠 수 있어요. 그래서 약한 불에 얹어서 덮었다 식혔다, 덮었다 식혔다. 우리 왜 사람도 찜질방에 가가지고 뜨거운 데 들어가 있으면 땀만 나죠. 그러다가 아이스방 들어가잖아요. 네, 차가운 방 들어오면 모공이 확 수축이 됐다가 또 뜨거운 방 들어가면 확 열렸다가 하듯이 얘네를 뜨겁게 줬다가 식혔다가를 아홉 번 반복을 해줘야 돼요. 그걸 구증구포라고 하거든요. 구증구포를 다 해서 마지막까지 수분을 확 날려주면 그제서야 꽃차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
지금도 좋은 꽃차를 만들기 위해서 끊임없이 연구한다는 조혜임 씨.
꽃차를 덮으면서 이게 나오는 게 있고 안 나오는 게 있는데 그런 부분의 색감이나 그런 부분들을 연구를 많이 하셨던 티가 많이 나요.
꽃을 기르는 꽃 소믈리에로 활발하게 활약 중이지만 그녀가 지금에 이르기까지는 참 많은 고민과 좌절 그리고 숨겨진 눈물이 있었다.
이 꽃차는 식용꽃을 기르는 곳이 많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재료 문제 때문에라도 많은 꽃을 접하기가 힘들어서 저는 배우는 것만 한 이 년 넘게 전국을 다녔던 것 같아요.
그렇게 무수한 노력으로 일궈냈던 건 꽃차만이 아니었다. 그녀의 인생도 꽃다워졌다. 다 쪄낸 꽃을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게 봉오리 형태로 곱게 접어주고 난 후 완전하게 건조하게 되면 꽃차 작업은 비로소 마무리가 된다.
시간은 짧은 건 일 박 이 일이고요. 길게 되는 건 일주일 정도 걸려요. 수분을 날리는 시간이 많이 걸려서요.
긴 호흡이 필요한 힘든 작업이지만 완성된 꽃차를 보는 순간 어느새 고되었던 건 잊어버리기 일쑤. 게다가 따뜻한 꽃차 한 잔을 한 모금 입에 머무는 순간 힘들고 지쳤던 하루가 행복해지는 마법이 일어난다고. 꽃차가 가지고 있는 효능은 그뿐만이 아니다. 실제 건강에도 많은 도움이 된다는데.
제일 중요한 건 카페인이 없습니다. 그래서 커피를 좋아하지만 커피를 한 잔 마시면 밤에 잠을 못 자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주무시기 전에 따뜻한 차 한 잔 드시면요, 불면증에도 도움이 되시는 차가 많아요.
꽃마다 각자 맛과 향 그리고 건강과 관련된 효능이 다르기에 사람마다 입맛과 취향대로 골라 먹는 재미까지 있다는 꽃차. 조엠 씨가 추천하는 방법이 있다.
화장품 얘기를 하면
어, 우리도 십삼 일부터니까 내일부터
네, 요즘에 날씨가 더울 때는 따뜻하게 꽃 차만 마시면 좀 더워서 시원한 거 마시고 싶어 하거든요. 네, 그럴 때는 꽃으로 에이드 원액을 만들어서 이 원액에 물만 희석해서 얼음 넣어서 시원하게 먹으면 좋아요.
와, 되게 되게 청량해요.
그러니까 맛있지? 음.
음, 청량하고요. 처음에 화장품 맛 날 것 같았는데 화장품 맛이 안 나고 네, 맛 맛있어요. 그리고 여름에는 더우니까 목도 마르고 그러니까 이렇게 꽃차를 차갑게 먹으니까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결국 디피 할 때 꽃차는 네. 햇볕 보면 안 되니까 될 수 있으면 그냥 안쪽으로 햇볕 최대한 안 보이는 쪽으로 몇 개만 꺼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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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접어가지고.
꽃차를 만들면서 살고 있는 지금 그녀에게 있어 꽃차는 어떤 의미일까?
네, 꽃차는 저한테는 현실이자 미래자 꿈이죠. 네, 전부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엄마를 제외한 나머지에서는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앞으로도 꽃으로 차를 만드는 일을 계속하게 될 것 같고요. 꽃차를 만드는 동안은 교육도 하게 될 것 같고 농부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꽃차는 저한테는 그냥 인생의 전부이지 않을까 싶어요.
꽃차를 만들며 인생의 꽃길을 덩달아 가꾸어가고 있다는 그녀. 그녀에겐 일생이 다할 때까지 이루고 싶은 소원이 있단다.
저는 앞으로 꽃을 이용해서 뭐 식용이든 혹은 피부에 닿는 거든 그런 여러 가지 꽃의 활용법을 연구하고 홍보하는 일을 앞으로도 계속 하고 싶습니다.
꽃처럼 향기로운 여인 조혜임 씨. 그녀의 앞으로 펼쳐질 미래도 꽃으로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바랄게요.